방송이 끝난 뒤에도 조용히 남아 귀에 맴도는 후, 화면이 꺼진 후에야 비로소 올라오는 울컥함, 그리고 다음날 아침까지도 지워지지 않는 한 줄의 가사가 만든 파문에 대한 기록입니다. KBS 가요 무대에서 공개된 가수 빈예서의 신곡 첫 무대, 이 한 장면이 왜 사건이 되었는지, 공연을 업으로 삼는 사람들까지 고개를 끄덕인 이유가 무엇인지 냉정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팩트부터. 그날 객석 100명이 거의 동시에 일어나 박수를 쳤습니다. 사회적 의례로 올라오는 기립이 아니라 끝을 알리는 마지막 음가가 사라지기도 전에 반사적으로 치솟은 반응이었습니다. 진행을 맡은 김동건 아나운서의 눈가에도 물기가 번졌고 현장 스태프는 원고를 넘기던 손을 멈췄습니다. 방송은 정확히 시간표대로 흘렀지만 스튜디오의 공기만큼은 시간을 살짝 놓친 듯했습니다. 노래 하나가 공간의 밀도를 바꾸는 순간. 이런 장면 자주 나오지 않습니다. 무대의 외형은 단출했습니다. 현란한 조명 시퀀스도, 거대한 영상 장치도, 과장된 안무도 없었습니다. 대신 마이크 하나와 정직한 반주, 그리고 빈예서의 목소리. 준비 과정은 정반대로 빽빽했습니다. 알려진 대로 그는 3개월 가까운 기간 동안 매일 보컬 트레이닝과 감정 리허설을 반복했습니다. 어느 대목에서 호흡을 길게 가져갈지, 어떤 단어에서 소리를 반 박자 늦출지, 고음은 뚫고 나갈지 혹은 살짝 눌러 다물지, 노래의 구조를 통째로 재배치한 흔적이 곳곳에 보였습니다. 장치를 줄이는 대신 목소리의 포커스를 극단적으로 올리는 방식. 요즘 시장에서 흔치 않지만 그래서 더 위험하고 그래서 더 설득력 있는 선택입니다. 신곡의 제목은 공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지만 팬들 사이에서는 벌써 비밀의 노래로 불립니다. 내용은 연애의 상투성에서 벗어나 있습니다. 그가 직접 가사 제작 과정에 참여하며 가져온 모티프는 말하지 못한 시간과 허락받지 못한 감정입니다. 특히 중반부 눈물도 허락받지 못하던 그날의 나에 해당하는 구절은 단순한 미사여구가 아니라 사건의 좌표처럼 작동했습니다. 듣는 이들 상당수가 각자의 그날을 즉시 대입했습니다. 가족에게 전하지 못한 말, 떠난 이를 향해 접어둔 편지, 끝내 꺼내지 못한 미안함. 개인의 파일이 한 곡 안에서 동시에 열렸다는 이야기죠. 음악이 할 수 있는 가장 원초적인 일, 즉 기억을 호출하고 감정을 정리하게 만드는 기능이 정교하게 작동한 셈입니다. 리허설과 녹화 사이의 시간, 내부 반응은 더 냉정했습니다.
한 PD는 노래가 끝나고 30초 동안 누구도 코멘트를 붙이지 못했다고 했고, 오디오 엔지니어는 믹싱 페이더 위에 올린 손을 잠깐 내리며 더 건드리면 오히려 질감이 흐트러진다 고 말했습니다. 칭찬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보정을 최소화하고 라이브의 공기감을 살려두겠다는 결정. 이 정도면 잘 부른 무대가 아니라 만들어진 음악의 반대편, 즉 만들지 않은 음악의 완성도를 택했다는 뜻입니다. 요컨대 이번 무대는 편집과 장식의 미학이 아니라 생음의 윤리를 실험한 사례에 가깝습니다. 그렇다면 왜 빈예서여야 했을까요? 그의 강점은 성량이나 고음의 높이가 아닙니다. 말뜻을 선명하게 전달하는 딕션, 프레이즈를 묶어 서사를 만드는 구성력, 감정을 끌어올리되 한 발짝 물러서 관객이 채워 넣을 빈 공간을 남기는 거리 조절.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돌아갈 때 노래는 설명이 아니라 증거가 됩니다. 연기처럼 과장하지 않는다, 기계처럼 정확하지만 건조하지 않다라는 평가가 현장에서 반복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요즘 시청자들은 잘한다 보다 왜 한다에 더 귀 기울입니다. 빈예서의 목소리는 그 왜를 먼저 들려줍니다. 무대 직후 반응은 빠르고 입체적이었습니다. SNS에는 이래서 TV를 끊을 수 없다, 요란한 장치 없이도 한 곡이면 충분하다 같은 반응이 줄을 이었고, 팬 제작 클립은 하루 만에 조회수가 폭발했습니다. 연령대가 다른 관객들의 후기도 흥미로웠습니다. 가사는 내 이야기 같았다는 30대, 트로트가 이렇게까지 솔직할 수 있나 싶었다는 20대, 나이든 내게도 위로가 됐다는 60대. 서로 다른 세대가 같은 키워드 진심, 위로, 용기를 꺼냈습니다. 콘텐츠가 세대 공용어를 만들 때 그건 장르의 영역을 벗어난 순간입니다. 전문가들의 평가는 한 줄로 요약됩니다. 서사형 보컬의 교본. 음악평론가는 가창을 통해 문장을 만들었다고 했고, 연출가는 드문 조합, 계산된 구성 안에 살아있는 날것의 감정이 성립했다고 분석했습니다. 문화 칼럼니스트들은 플랫폼의 상징성도 짚었습니다. 가요 무대는 전통과 관습의 공간으로 인식됩니다. 그런데 바로 그 무대에서 젊은 아티스트가 느림과 정직을 무기로 파급력을 만들어냈다는 점이 의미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과적으로 트로트의 다음 좌표가 속도에서 태도로, 과장에서 서사로 이동한다는 시그널이 된 셈이죠.
여기서 잠깐 업계의 눈으로 본 무대의 구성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인트로는 짧았습니다. 초반의 감정을 과소비하지 않기 위해 호흡을 길게 쓰지 않았고 1절 후렴에서조차 고음을 세게 밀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단어의 자음과 모음을 또렷하게 분리해 의미를 먼저 세웠습니다. 2절에서 비로소 음폭을 넓히되 클라이맥스 역시 배음으로 두께를 만들었지 볼륨으로 밀지 않았습니다. 엔딩은 길게 흔들지 않고 한 호흡으로 마무리. 편곡도 보컬의 틈을 살리도록 리드 악기를 최대한 뒤로 물렸습니다. 이 설계 덕분에 관객은 소리가 아니라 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말은 감정을 움직입니다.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전하는 내용이 분명할수록 노래는 설득력이 올라갑니다. 현장 취재 중 스태프 사이에서 가장 많이 들은 단어는 약속이었습니다. 리허설, 사운드 체크, 스테이지 인아웃까지 루틴을 시간표대로 지키는 태도, 스태프 이름을 기억하고 상황을 공유하는 소통, 녹화 종료 후 관객에게 끝 인사를 빼먹지 않는 기본. 이 기본의 축적이 결국 무대의 신뢰로 귀결됩니다. 그래서 이번 무대를 두고 잘했다 보다 믿을 만하다는 말이 먼저 나옵니다. 팬덤이 장기적으로 성장하는 팀과 그렇지 못한 팀의 차이도 여기서 갈립니다. 신뢰는 화제보다 오래 갑니다. 이 무대가 던진 질문은 단순히 노래가 좋았나 가 아닙니다. 지금 음악 시장에 무엇이 부족한가 에 가깝습니다. 빠르고 자극적인 콘텐츠에 익숙해진 우리가 왜 이런 정지 화면에 가까운 무대에서 더 큰 충격을 받았을까요? 답은 명료합니다. 진짜 이야기를 진짜 목소리로 과장 없이 듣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 갈증 앞에서 장치와 편집은 일시적 쾌감에 불과합니다. 반면 한 사람의 목소리가 자기 삶의 문장을 책임질 때 그 무대는 기억으로 남습니다. 향후 행보는 두 갈래로 전망됩니다. 하나는 음원, 공식 뮤직비디오, 라이브 버전까지 이어지는 서사 패키지 전략. 노래의 탄생 배경과 가사 노트를 공개해 청취 경험을 확장하는 방식입니다. 다른 하나는 공연 중심의 확장. 소극장 투어 혹은 테마 콘서트에서 곡의 세계관을 다층적으로 구현하는 로드맵입니다.
어느 쪽이든 전제는 같습니다. 이번 무대에서 확인된 핵심 가치, 절제, 명료, 진정성을 잃지 않는 것. 팬들이 기다리는 건 규모가 아니라 결입니다. 더 크게 말하자면 이번 장면은 아티스트의 미래만 바꾸는 것이 아니라 편성 연출 홍보의 판단 기준을 바꿀 가능성이 있습니다. 더 많이보다 더 정확히를 택하자는 쪽으로요. 그날 이후로도 의견은 분분했습니다. 과대평가다라는 반응도 일부 있었고 아직 정식 발매 전인데 너무 띄운다는 우려도 있었습니다. 타당한 감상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건 다음 장면입니다. 스튜디오 버전에서 어떤 질감을 가져갈지, 라이브에서의 빈 공간을 어떻게 재현할지, 방송의 감동을 음원으로 옮길 때 잃지 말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이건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태도의 문제입니다. 제작팀과 가수가 같은 문장을 공유할 때만 가능한 작업입니다. 그 같은 문장이 이번 무대에서 분명하게 들렸다는 점이 업계가 더 주목하는 포인트입니다. 당신은 마지막으로 누군가의 노래에 왜 울었습니까? 사람마다 이유는 다르겠지만 사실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어떤 곡은 위로를 약속하지 않습니다. 대신 함께 버텨준다는 말만 건넵니다. 빈예서의 신곡 무대가 바로 그 유형이었습니다. 다수를 향해 큰 목소리로 위로한다고 말하지 않고 한 사람을 향해 조용히 곁에 앉아준다는 태도. 그래서 100명의 기립과 한 사람의 눈물이 동시에 성립했습니다. 군중의 반응과 개인의 체험이 같은 지점에서 만난 보기 드문 밤, 그 사건을 우리는 오래 기억할 겁니다. 이번 무대는 결승선이 아니라 출발선에 가깝습니다. 제목도, 공식 발매 일정도, 후속 무대도 아직 남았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 단언할 수 있습니다. 진정성이라는 낡아 보이던 단어가 이 무대를 통해 다시 가장 강력한 경쟁력이 되었고 그 힘은 생각보다 오래간다는 사실. 트로트가 어디로 가야 하느냐 묻는다면 오늘만큼은 이렇게 답하고 싶습니다. 더 크게가 아니라 더 깊게. 더 화려하게가 아니라 더 정확하게. 그리고 그 방향의 한가운데에 빈예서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플레이리스트가 오늘 밤 조금 달라질지도 모릅니다. 다음 장면이 공개되면 다시 냉정하게 검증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과열이 아니라 관찰입니다.